이번 주차 정산입니다. 일단 상자부터, 그 다음에 선수팩. 오, UT? 선수팩은 그렇게 잘 뜬 건 아니네요. 그리고 BP. 이번 주차는 사소한 이슈가 있었습니다. 지금 팀 상황을 보시면 아실 수 있으시겠지만 인강이 터졌습니다. 인생 강화를 해서 구단 가치를 올려보려고 했는데 실패를 했어요. 그래서 다시 1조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차는 1000억 정도 나온 것 같네요.